안녕하세요. 준이, 지아, 진아, 맘이에요. 요번 주말은 정말 바쁘게 보냈는데요. 아이들이랑 앞마당에 잡초도 뽑고 잔디도 깎고 꼼꼼히 잔디 관리를 해줬어요.
Ready to get a haircut? Yeah.
준이 머리카락이 너무 길어서 미용실 가서 쇼트커트로 머리카락도 잘랐어요.
You look fantastic, buddy.
안녕하세요. 한국말 준비됐습니다. Yes!
Whoa, look at your cool haircut.
I now, now I know because you come to me.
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 우와! 진아 똑똑이 주세요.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진아야, toy 다 너 거야 이제. 언니 오빠가 거의 다 놀았어. 이제 다 진아 거야. <laughs> 바비 안녕. 바비 인형 안녕. 소금이다! 저희 수영장은 소금물 수영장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정기적으로 소금을 추가해줘서 수영장 소독 관리를 해줘야 해요. 한국 가기 전에 남편이 수영장 관리를 하고 있어요. 잘한다, 진아!
I can't face the dark without you. Nothing left to do, nothing left to see. I can't face the dark without you. Nothing left to do, nothing left to see. I can't.
<laughs> 진아 해봐. 진아 해봐. 아이, 잘한다.
You can't hear me because this is water.
진아도 또 들어가고 싶어? 어? 오늘 물에 많이 들어갔는데.
She likes the monkey.
오, 진아 그거 골랐죠? 와, 우리 진아도 책 샀죠? <laughs>
아이고 이뻐라. 안 더워? 어? 할아버지가 많이 보고 싶다고 말해달래. 밥 먹었어? 밥 먹었어? <laughs> 아이고 이뻐. 저기로 사진을 봤을 적에는 그냥 크게 보이는데 여기 보니까 조그맣게 그냥.
귀엽지?
아유 이뻐 죽겠어. 이뻐 죽겠어.
어, 안녕?
Oh, oh, hi.
<laughs>
Hi.
<laughs> 이게 뭐야 뭐야?
우리 진아 어디 갔나?
Baby is sleeping, but she's
아,
아, 슬픔이야?
got to be waking up soon.
아, 이제 곧 있으면 일어난대.
오케이. 보고 싶었어.
응. 우리 이제 한 달 동안 같이 있을 건데 뭐.
그러니까.
자고 있지 뭐. 맨날 이렇게 엎드려 자. 귀엽지? 우리 진아 일어났죠? 언니랑 엄마랑.
엄마, 엄마.
엄마 아니야, 할머니야. <laughs> 아가 엄마 여기. 깜 놀랐어? 갑자기 할머니 있어서?
음.
엄마한테 와.
할머니가 엄마 이거.
일로 와, 엄마한테 와.
음.
누굴 바보라, 바보로 보나 이런다.
할머니, 엄마.
어, 할머니. 일로 와, 아가.
안 봤다가 이게 좀 낯가린다.
어, 엄마한테 와. 할머니가 왔지? 갑자기.
지아, 쟤도 데리고 갈 거잖아?
어, 어.
지아야, 우리 저기 가자.
아버지 있어.
할아버지가 없어.
아버지.
할아버지, 할머니가 보여줄게. 할아버지가 지아 많이 보고 싶대. 그래서 보고 싶다고 말을 해달래.
<laughs> 우리 진아 일어났죠?
한국에서 만나요.